포타프로님이네? 저분 라이센더 좀 잘하지 않아? 포타프로님 라이센더로 투신전 첫 시즌 랭킹 때 괜찮았던 것 같은데.
황실의 예의를 복식은 철저히.
휴톤이면은 방 좀 사줘야겠다. 내가 이겼다. <laughs> 게이지 아낍니다.
안식을.
템페스트 게이지는 여러모로 쓸모가 많아요, 심리전에. 그래서 아낀 거예요. 잡기링 하나랑 버스트링 하나 찍으면 되겠네요. 도핑비는 항상 남겨놔야 돼요. 바야바 맞아야겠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아이고, 되게 저돌적이네요. 슬슬 바야바 찼을 텐데. 제레온 언더 콤보는 이렇게 넣는 거예요. 게이지 또 아낍니다.
잘 가시오.
이렇게 바로 언덕으로 몰아줘야 되는데 솔직히 제레온은 이게 힘들어요, 게이지가 없으면은. 그래서 게이지를 안 쓰는 거예요. 이것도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뒤 봤다가 앞에 보면은 어퍼를 날릴 가능성이 커지겠죠. 로얄 가드 조심하고요. 아이고, 로얄 가드래. 안면가드. 템페스트는 움직여서 피해줍니다. 1평, 잡기, 다시 버스트. 아이고, 이거는 바야바 피하려고 쓴 건데 잘못됐네요. 스킬 하나 주고 어퍼를 파괴하려 했는데 안면가드를 뺐네요. 지옥 콤보밖에 없죠? 아이고, 어퍼가 찼네. 이건 너무 급했다. 템페로 들어갔으면 살았는데 이건 너무 급했네요. 근데 개피 상태로 저렇게 피 많이 깎았으면 저는 한 대 때리면 이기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방을 많이 둘러줍니다.
복식은 철저히.
허리 샀죠.
로얄 가드로 전진을 하고 잡기를 빼고 바야바죠. 자, 여기선 천천히 그냥 템페로 들어가면 좀 됩니다. 순간이동이죠. 어퍼 예측하고 잡아주면 됩니다. 휴톤은 이렇게 상대하면 돼요.
안식을.